네, Superrace Championship 사 라운드 코오롱 모터스 M클래스가 방금 종료되고 어, podium의 주인공들이 탄생했습니다. 바로 만나볼게요. 축하드립니다. 우! 어, 근데 삼 위를 차지하는 우리 김민호 선수랑 먼저 좀 이야기 나눠볼게요. 제가 혹시 좀 자주 뵙지 못한 것 같아가지고 오늘 더욱더 축하 인사를 좀 드리고 싶어요.
네.
소감 한마디 들어볼까요?
아, 네. 저번 라운드에 첫 출전했는데 예, 제 실수로 사고로 다른 분께 피해도 끼치고 또 이번에 예선 이 위 했는데 삼 그리드 강등 페널티라 오 등에서 출발해서 좀 힘들 줄 알았는데 예, 다른 동료 선수분들이 다 매너 있게 운전해 주시고 하셔가지고 또 팀에서도 너무 많이 도와주고 아낌없는 지원해 주시고 해줘가지고 너무 다 감사드립니다.
어, 약간 겸손하게 말씀하시긴 했지만 제가 살짝 좀 들어보면은 차량 트러블만 아니고 어, 내가 뒤에서 출발했지만 결국에 내가 이렇게 잘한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
아, 아니, 그건 아니고요.
<laughs>
그 김종필 선수가 너무 매너 있게 운전해 주셔가지고 <laughs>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그래도 함께 애써주신 우리 팀원분들에게도 한마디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아, 네, 저희 팀원분들, 단장님, 뭐 감독님, 맨날 고생하는 은철이, 그리고 제 멘토이자 아빠 같은 저희 드라이버 상규 형이랑 같이 podium 올라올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다들 감사드립니다.
<laughs> 아, 여기 부자 관계가 있었군요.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경기가 좀 남아 있잖아요. 이제 그 경기를 앞두고도 어, 삼 위를 하셨으니까 또 가운데 자리도 탐나실 거 아니겠습니까?
아, 네.
각오를 한번 좀 들어볼게요.
네, 뭐 가운데 자리 있어도 언제나 podium 향해서 예, 달려야죠.
<laughs> 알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뭐 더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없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 말씀드리면서 마이크를 조금 가지고 와볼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의 그 podium 단골 손님, 이제 손님이라고 안 하면 안 돼요. 약간 안주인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 이제 어떤 지나가는 분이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니, 형진이 형이 왜 이 등이야? 라고 하시던데요.
어? 어, 이 등이면 잘한 거 아닌가요?
아, 다, 당연히 일 위라고 생각했는데 이 위를 하셨다.
<laughs> 네.
이게 무슨 일이냐 이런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아, 그러게요. 어, 뭐 한상규 선수가 잘 타서 그런 것 같습니다. 뭐 저는 최선을 다했고, 어, 뒤에 또 이 친구도 저보다 페이스가 좀 빨랐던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또 이제 노련한 블로킹으로, 예, 좀 심하게 했습니다.
<laughs> 네.
예, 이번 경기는 지난 한 삼 년 동안 가장 힘들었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어, 어떤 점이 그러셨을까요?
아, 일단 추월을 당해본 적이 제가 진짜 손꼽히거든요.
음. 오!
한 번인가 두 번이요, 지난 사 년 동안.
깨알 자랑.
아, 근데 폴 잡고 추월 당한 적은 이번이 처음인 것 같고, 어, 그리고 이제 또 신인 선수한테 이렇게 압박을 당한 거는 이런 기분 참 희한한 것 같습니다.
음.
예, 새롭습니다.
나.
많은 선수를, 많은 선수를 출전하셔가지고 우리 이제 비엠더블유 M 클래스, 코오롱 모터스 M 클래스 좀 이렇게 좀 빡센 클래스로 어, 만들어 주었으면 다들 감사하겠습니다.
그, 그 이제 신인 선수에게 굉장히 그 추월을 당한 게 아, 너무 아쉽다, 안타깝다라고 말, 당할 뻔, 당할 뻔, 당할 뻔.
아니, 추월이 아니야. 추월. 이 친구한테는 예, 이 친구는 오래됐죠.
예. 네네. 아, 굉장히 예민하시네요.
예. 아, 예민합니다.
아무튼.
이거 이거 지금 뭐 잠이 올라나 모르겠네.
<laughs> 아, 그래서 그런지 아, 샴페인을 이렇게 세리머니 하시는데 샴페인에 약간 화가 들어있는 것 같던데요?
예. 아, 제가 오늘 샴페인에 신경을 좀 많이 썼어요. 아마 지난 사 년 동안 제일 오래 뿌린 것 같습니다. 예.
한상규 선수의 눈이 좀 걱정되던데.
아, 저도 다 경험해봤기 때문에 한 이틀 동안 따갖고 괜찮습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우리 권영 선수 유쾌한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경기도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한상규 선수 오늘 주인공이 되셨어요. 정말 그 주인공 중에 주인공 우승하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축하합니다.
소감 한마디 들어봐죠.
예. 아, 우승은 항상 좋은 거고요. 앞에 워낙 이제 형진이 형, 센 형이 있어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오늘 페이스가 좀 안 좋았어요. 제가 봤을 때 평소보다.
음.
그래서 좋은 기회가 나서 추월을 했고 또 뒤에 또 기분 좋게 저희 teammate가 또 이렇게 같이 와가지고 저는 좀 여유롭게 오늘 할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좀 편하게 오늘 시합했습니다.
음.
예.
그 아무래도 우리 한상규 선수가 오늘 같은 경기에서 이제 뭐 권영 선수의 컨디션이 안 좋았다라고 말씀하시지만 그 어쨌든 그 한 포인트 그런 틈새가 있었기 때문에 한상규 선수가 그걸 넘어섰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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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틈새를 앞으로도 어떻게 잘 이어가실 생각이시겠죠?
네, 그냥 다음번에 그냥 앞에서 가려고요, 그냥. 예.
오, 아, 예선에서부터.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앞에서 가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백사 퍼센트인데? 네, 요거는 편집해 주십시오.
아니, 그대로 나갈 겁니다. 아, 그러면은, 어, 이제 어쨌든 우승의 자리를 좀 탈환하셨으니까 따라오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예, 예.
이제 뭐 아들, 아드님, <laughs> 아들이라고 하니까 너무 웃긴다.
아.
이나 권영 선수나 굉장히 좀 짱짱한 분들이 막 쫓아오잖아요.
예, 예.
아, 이 자리는 내 거다.
예.
어, 좀 한마디 좀 보여주시죠.
아, 오늘 뭐 차이가 많이 벌어진 것 같은데.
어,
이, 삼 등하고. <laughs> 그래가지고, 예, 예.
비교가 안 될 것 같은데.
오늘 좀 편하게 <laughs> 우승했습니다. 아, 농담이고 진짜 열심히 했고요.
다,
뒤에서 너무 따라올까봐 진짜 조마조마하면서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
농담 아닌 것 같은데.
한순간도 방심하지 않고 열심히 했습니다.
음.
예.
다음에도 편하게 우승하겠습니다. 한번 할까요?
예, 예. 다음에도 편하게 우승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요거만, <laughs> 요거만 잘라가지고. 어머, 이런 적이 처음이에요. 이렇게 이름을 불러주다니.
나는! 나는!
권영진, 권영.
권영진!
아, 제 개인적으로 이 그 인터뷰 중에서 가장 유쾌한 그 클래스가 아닐까 생각이 나는데 그만큼 선수분들끼리의 그 우애가 굉장히 좋고 아, 경기도 굉장히 어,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멋진 경기를 보여주셨던 것 같아요.
간다.
앞으로도 경기 잘 부탁드리고 우애도 계속해서 좀 우정도 잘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너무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